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시방아, 시방아, 물 좀 줘.
뭐, 뭐지?
물 좀 달라고. 너무 목이 마르다고.
정수기에 물 있잖아, 시방!
<laughs> 꿈토이.
꿈토이.
어? 오늘 뭐야? 해피글라스? 무슨 게임이지?
행복한 물컵.
행복한 물컵?
몰라?
어, 몰라. 해피글라스 이게 뭔데?
음, 나도 몰라.
아, 뭐야. 물이 컵에 잘 담기도록 이렇게 그어주면 된다고.
아하, 물이 물컵에 잘 담기도록 하면 되는구나.
그렇지.
이 정도는 나도 쉽게 할 수 있겠다, 시방! 키 그어주면, 으, 으.
물이 쏟기지 않게 평평하게 그려주라고.
오케이, 오케이. 쓱싹, 쓱싹. 잘 그어주니까, 맞지, 맞지? <laughs> 이렇게 행복해진다구.
오, 잘하는데. 그럼 이번엔 내가 한번 해볼까? 그냥 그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내가 재밌게 한번 그려볼게. 머리를 그리고 여기에 등 대고 앉아서.
아, 아, 뭐야, 똥 싸는 자세야?
오, 정답! 행복해졌다.
다 싸니까 행복해졌니?
꿈토이.
꿈토이.
되랑아, 똥 싸는 자세가 뭐니?
어, 죄송.
내가 제대로 한번 그려볼게, 시방. 아휴, 나는 앉아있지 않고 서있는 자세라구.
어?
아니, 이게 무슨 자세야?
아우, 시원하다.
지금 오줌 싸는 자세니?
원래 오줌 잘 싸고 나면 행복해진다구.
뭔 소리지?
아니, 그럼 이건 뭘 그린 거야?
아니, 다리, 다리, 다리.
다리?
재밌게 보고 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
아우, 시방이처럼 얄미운 학생은 선생님한테 따끔하게 혼나야 된다고.
<laughs>
자, 그럼 그려볼게.
지금 뭐 그리세요?
엎드려 뻗쳐!
저게 내 엉덩이세요? 아, 안 돼! 아! 우와, 뭐야? 캐릭터도 고를 수 있네? 그렇다면 이번엔 당연히 시바견이지!
몸짱이세요?
<laughs> 몰랐어? 원래 내가 한 근육 한다구.
뭐야, 이건 그림이잖아.
어, 뭐야? 못 믿겠다고? 실제 사진 보여줘? 마동석 같은 우람한 팔 근육을 보여주마.
꿈토이. 이번엔 내가 한번 해볼까? 저런 삼각형을 보니 문득 떠오르는군.
뭐가, 뭐가 떠올라, 테랑아?
저기 뾰족한 곳으로 참교육을 시킬 수 있다고.
참교육이라 고라고라.
저기 삼각 뾰족한 곳에 이렇게 팔 벌리고 서서 참교육을 시키는 거지.
응, 실패.
후후후, 뜨거운 맛을 보아라. 발을, 이번엔 발을 좀 더 길게. <laughs> 뾰족한 곳에 참교육 당하면서 성공! <laughs>
자, 이번에는 무엇을 그려야 될까? 저 위에서 물이 떨어지면 저 사이에 다 고일 텐데. 그렇다면 이번에는 너희들의 우산이 되어줄게.
뭐? 우산이 되어준다고?
물이 떨어지니까 맞지 않도록 이렇게 팔로 우산을 씌워주는 거지.
오, <laughs> 기발한데.
<laughs> 오, 잘 들어간다. <laughs> 나이스. 자, 이번에는 무엇을 그려볼까? 항상 댓글을 이쁘게 달아주는 우리 구독자 친구들을 위해서 우리 소중한 구독자들을 위한 나의 마음을 한번 그려봐야겠어.
아유, 어떻게 이렇게 이쁜 댓글만 달을까. 아, 뭐야 이건?
자, 쓱싹 쓱싹. 얘들아, 사랑해. 와우, 행복해졌다. <laughs> 친구들 사랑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꿈토이.
꿈토이.
오, 감동적인데. 얘들아, 사실은 나도 너희들을 위한 나의 마음을 그려주고 싶었어. 항상 고마웠고 감사해, 얘들아.
저건 엉덩이 아니야?
응, 맞아.
<laughs> 아주 감동적으로 먹이는군.
꿈토이 시방시방.
그렇다면 나도 너희들을 위한 마음을 그림으로 표현해볼게.
이상한 거 하지 마라.
이상한 거 아니라고. 저 위에서 쏟아져서 너희들에게 물이 반반 들어가야 하니까 나 한 몸 희생해서 우산이 되어줄게.
뭐야, 가랭이로 저렇게 우산을 해줘야 돼?
그래도 팔은 받치고 서 있어야지. 어, 뭐야, 실패? 다시 다시. 내가 이렇게 팔로 붙잡고 물이 양쪽으로 빠지도록 우산이 되어준다니까.
응, 가랭이로?
<laughs> 하지만 이 자세 어렵다. <laughs> 성공!
어, 이번에는 이제 허기워기로 해볼까? 헉! 물이 떨어지면 빠져버릴 텐데. 안 돼! 내가 밑에서 받치고 있을게! 다리를 쭉 펴서, 아, 다리 가래기를 쭉 벌려서, 오케이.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뭐야?
다시 도전. 자, 받치고 발로, 아, 이렇게 옆으로 쭉 걸쳐.
오!
안정적으로 성공. <laughs>
헉, 이번에도 허기워기가 위험해. 내가 너를 안정적으로 쭉 받쳐줄게. 허리를 쭉 펴고 다리를 앞으로 쭉.
<laughs> 지금 요가하세요. <laughs>
그래도 한 번에 성공이잖아. <laughs> 그리고 한 번 더 해볼게. 어, 이번에는 진짜 너희들을 위한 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그려보겠다고.
흥, 칫뿡. 또 장난칠 거지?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지? 하트풍!
헐, 뭐야?
우와.
시방!
<laughs> 미안, 시방아. 하지만 우리끼리는 그런 사랑 고백하면 안 된다고. 서로를 향한 마음은 다 이건 줄 알고 있다고.
뭐야, 똥이잖아.
똥이라니. 똥맛 아이스크림.
역시 똥이 빠질 순 없군.
아이스크림이라니까.
애매하잖아.
알겠어, 알겠어. 그렇다면 다시 한번 그릴게. 이번엔 잘 봐. 슉슉 누가 봐도 이것은 알 수 있답니다. 이것의 정답은 누가 봐도
응, 네 족발.
이번에는 내가 너희들의 얼굴을 한번 그려줄게.
헉, 잘생긴 나의 얼굴을.
<laughs> 내가 좀 잘생겼긴 하지.
그래, 내가 너희들의 얼굴은 인정한다. 너희들 한번 멋지게 그려볼게. 기다려봐. 자, 먼저 귀도 오똑하고
코가 오똑한 게 아니고 귀가 오똑하다고?
쭉쭉 뻗은 너희들의 다리 어때? 너무 잘생기지 않았어?
우리가 오징어니?
성공! <laughs> 아, 나 꿈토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우리를 어떻게 오징어로 표현해.
아이고, 죽을 죄를 졌습니다. 무릎 꿇고 사죄합니다.
오, 천재인가?
전쟁인가?
자, 그 다음은 내가 한번 그려볼까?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냈지?
아니,
여친도 없는데 무슨 소리?
<laughs> 맞아, 우리는 안 생겨요. 그래도 눈사람은 행복하다구.
오, 잘 그렸는데. 그렇다면 나도 한번 이쁜 캐릭터 한번 그려볼게. 그냥 쓱싹만 그려도 작품이라고.
아니, 이게 무슨 캐릭터야?
어? 캐릭터 맞는데?
맞아, 용감한 쿠키.
헉, 뭐야? 이번엔 위에서 점이 세 개가 떨어지겠는데?
자 피해 학생이 멈추라고 소리칩니다.
멈춰!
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
일진 나쁜 친구들이 나를 괴롭히면 멈춰! 이렇게 하면 된다고. 쓱싹 쓱싹 멈춰!
멈춰 완성! <laughs>
뭐야, 진짜 이렇게 한다고? 실제로 나쁜 일진이 와서 괴롭히면 무릎 꿇고 잘못했어요, 빌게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거든. <laughs> 자, 오늘은 해피글라스 fun puzzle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